아, 진짜요?
<laughs> 네. 유리 씨랑 얘기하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겠네요. 우리 얘기도 잘 통하는 것 같은데 유리 씨도 말이 잘 통하는 데랑 일하는 게 편하지 않겠어요? 아직 계약서에 도장 찍은 것도 아니고 이 과장님한테 다시 한번 얘기해 보시면 어때요? 유리 씨도 이럴 때 의견을 얘기하고 그래야 회사에서 입지가 서죠.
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. 접대 자리라고 생각했으면 나오지 않았을 거라고.
아니 그냥 뭐 얘기나 한번 해보면 어떨까 그런 거죠.
저랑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싶다고 하셨죠? 그렇다면 실패하신 것 같네요. 이런 와인 한 잔에 넘어가겠다 싶을 만큼 제가 어수룩해 보였나 보죠?
아니 그, 그게 아니라 아 <laughs> 아니 물론 저희가 잘 되면 입 닫고 그러진 않죠.
또 실수를 하시네요. 오늘은 그냥 즐겁게 마신 자리로 하시죠. 더하면 더 불쾌해질 것 같아서요. 그럼.
아니 유리 씨. 유리 씨가 의사 결정권자일 수 있으니 장기적인 안목의 투자죠.